오늘 이 나무를 대강 다 벴고 이제 이 나무를 이용해서 이 소나무 아래다가 이렇게 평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일단 나무 의자를 만들고 차츰차츰 이 평상을 만들어서 이 많은 나무들과 이 대나무를 이용해서 평상을 만들고, 일단 여기서 쉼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원두막도 만들고 이 소나무 아래 쉼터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나무를 이제 베놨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 여기다 일단 꽃을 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나무가 많기 때문에 대나무와 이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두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좀 높기 때문에 전망도 좋고, 저 소나무가 크면 이제 그늘도 생기니까 자기 쉼터를 만들고, 이 밑에도 이렇게 나무를 다 잘랐습니다. 예, 저 소나무도 그늘 때문에 거의 반은 죽었는데 아마 이제 그늘이 없어졌기 때문에 차츰차츰 기운을 차릴 거라 생각됩니다. 예, 이 소나무도 마찬가지로 그늘 때문에 아래쪽이 많이 죽었는데 아마 이제 그늘을 없앴기 때문에 차츰차츰 기력을 회복하리라 생각합니다. 예, 이제 오늘은 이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정리를 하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 누나 집에 가면 좋겠지만 무리하지 않기 위해서 광주로 가지 않고 바로 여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도 소나무 살릴 거고, 소나무가 상당히 어린 소나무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 안쪽도 정리를 하면 꽤 넓은 밭이 생길 겁니다. 예, 여기서 보면 소나무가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막혀가지고 소나무가 죽을 지경이었는데, 예, 이 소나무도 예, 당분간 여기 와서 놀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좀 뒤에도 좀 훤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저 뒤에 소나무 아래 쉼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소나무 때문에 뒤에가 반월산 봉우리가 잘 안 보이는데, 예, 소나무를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무를 참 많이 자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다 자르고, 예, 저 위에도 잘라서 이제 대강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앞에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뽕나무를 하나 살리고, 일단 여기서 보면 소나무 세 그루가 너무 잘 보입니다. 예, 오늘은 이만 찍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